그렇게. 그 다음에 또 유튜브?
뭐 유튜브는 잘 보지는 않는데 일단 꺼내서
네.
유튜브.
유튜브니까 맨 끝에쯤에 있을 거예요. 여기. 지금 이거 차하고 휴대폰하고 연결이 돼 있나요? 와이파이 블루투스요?
아니요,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으면은 블루투스 스피커로 나오지가 않아요.
예, 요 핸드폰으로 좀 나오는 거죠?
예.
예, 저는 그렇게 쓰려고.
아, 그렇게? 그러면 현재 이제 뭐 택시 화면 열어보세요.
예.
이렇게 하면 이 화면상 들어가서 올리는데 처음에 세팅을 해주시면 아마 그 사이즈로 계속 나올 거예요.
아, 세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그냥 누르면 요 크기대로.
네, 이렇게 놔두면, 아니, 그게 아니야. 요거를 꽂았을 때 화면이 아마 딱 누르면 이쪽 화면 우측으로.
아,
왜냐면 이 여기에 저장돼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장돼 있는 거 우리는 띄워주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를 지금 휴대폰의 차이가 나. 이렇게 한 번에 쭉 가려면 여기서 더듬거리면서 약 그 오차의 범위로 이게 화면이 확장이 돼 버려요. 커져 버려요.
아, 예.
예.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쓰실 거 티맵 두 가지인가요?
예.
그리고 요 상태에서는 순정 맵을 볼 수는 없어요.
예.
아까처럼 보려면은 지금 이렇게, 아니 그거는 최초 여기 보실 때, 지금 여기서 만약에 순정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이렇게 터치하면 이렇게 넘어가요.
3초 이상 눌렀다가. 아, 최초. 예. 예.
이렇게 보시고 아까 그걸로 다시 넘어가고 싶으면 다시 2초 2초 누르면 이렇게 그대로.
예.
그래서 요거를 맞추시면 돼요. 한번 똑같이 맞추시면 돼요. 편하신 대로 맞추면 돼요. 예. 운전 중에 이거 이렇게 하지, 아, 요 위에를 찍어서, 예, 고개를 이렇게, 예, 위치를 맞춰서 크게 나왔으니까 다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사용하시면 충분하실 겁니다.
아, 예.
처음이 이렇게 버벅거리죠. 저도 많이 했어도 똑같아요. 초점 맞추는 거는 힘든 거예요.
그렇죠. 하다 보면 이제 익숙해지겠지.
예, 이렇게 하고 세팅해서 하시면 충분하게 이렇게 사용하실 때 불편한 건 없으실 겁니다.
예.